쿠팡 베스트 상품 안전 잠금 장치 베스트 3. MD글로벌의 밴드형 다이얼 서랍 유아 이중 안전 잠금 장치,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부착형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설계된 이 잠금 장치는 서랍이나 문을 효과적으로 잠궈주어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줍니다. 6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곳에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고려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꼬사 문손잡이 안전 잠금 장치 화이트 2개 세트는 설치가 간편한 부착형으로 ABS 수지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도어와 창문에 사용 가능하여 어린 자녀의 안전을 지키기에 적합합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14세 이상 사용 가능하며 소비자 상담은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안전장치로 추천드립니다. 비지엔젤 다이얼 서랍 잠금 장치 밴드형은 부착형으로 쉽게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어린이 안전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서랍장이나 벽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크기는 적당하며 ABS와 TPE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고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캐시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안전한 가정 환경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